안녕하세요. 은홍입니다. 오늘은 이제 수요일, 네, 수요일이고요. 지금 한 일곱 시 반 좀 안 된 것 같아요. 아, 일곱 시 반 정도 된 것 같고, 종로 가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아, 동네에서 좀 장타콜, 그러니까 좀 거리가 좀 있는, 그러니까 지역을 이동하는 콜이 좀 뜨면 좋겠는데, 아, 요즘에 잘 안 떠요. 네. 얼마 전에 그래도 용인 거기 성본역 가는 거 한번 잡았었죠. 그래서 이제 지하철 타고 종로 가면은 여덟 시 좀 넘겠죠. 오늘은 또 아, 또 지하철이 지나가네요, 지금. 아, 이거 이러면 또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이동을 하게 될지. 수요일, 수요일. 수요일도 콜이 좀 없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네, 콜 하다 보면은 또 뭐 잘 잡아봐야죠. 종로 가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종로 와서 한 사십오 분 정도, 네, 사십오 분 정도 대기했어요. 네, 콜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렸고 지금 아홉 시가 다 됐습니다. 네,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수원 천천동, 네, 천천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어, 가면은 또 성대 쪽으로 갈지 화서역 쪽으로 갈지 좀 고민이 되는데, 네, 천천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네, 천천동 왔습니다. 어, 성균관대역이랑 화서역 사이인데, 아, 좀 고민이 되네요. 음, 저번에 제가 화서 먹자에서 콜을 잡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화서역 먹자 골목 보이시죠? 음, 일로 갈지 아니면 성대 쪽 갈지. 아, 이게 화서역 먹자 쪽으로 갈게요. 화서역 먹자도 그렇게 안 머니까 화서역 먹자 쪽으로 이동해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화서, 화서역 그 먹자 골목 아까 보여드린 곳, 네, 그쪽으로 이제 걸어왔고요. 아, 와가지고 지금 콜 하나 잡았어요. 네. 콜 안 뜨면 어쩌나 했는데 요즘 분위기가 조용하더라고요. 콜이 안 뜨길래 아, 콜 안 뜨면 어떡하지 했는데 다행히 지금 콜이 하나 떠가지고 잡고 출발지 가고 있어요. 네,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콜입니다. 외삼미동 경유해서 화성 능동, 네, 동탄이죠. 네, 동탄 가는 콜 잡았어요. 네, 화성 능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여러분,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어, 능동인데 왜 일로 왔냐고요? 아, 능동 이제 착지해서 여기까지 이동한 게 아니고요. 일단 경유지를 안 들렀어요. <laughs> 경유지 안 들리고 손님이랑 일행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, 어, 노래방 가신다고, 예, 갑자기 <laughs> 남광장 쪽으로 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기, 예, 그러니까 경유지 안 들리고 그냥 남광장으로 착변이 돼서 왔어요.
아, 그 손님들이 고등학교 동창인데 뭐 한 이십 년 만에 오랜만에 만나셨나 봐요. 그래가지고 반가워가지고 원래는 집으로 가려고 하시다가 갑자기 노래방 얘기가 나와서, 예, <laughs> 노래방 가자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착변이 돼서 왔고요. 전 좋죠. 어, 이제 여기 제가 또 좋아하는 남광장, 북광장 중간 쪽에서 한번 대기를 해 보겠습니다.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일산 정발산동 가는 콜을 잡았어요. 예, 일산 정발산동 가서 이어갈게요. 이제 일산, 예, 장항동 왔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일 분이에요. 예. <laughs> 아니, 손님이 그, 아, 진짜 죄송한데 좀 무리한 부탁일 수 있는데 그 이제 딸이 기다려가지고 열두 시까지 좀 끊어달라고 하는 거예요. 내비는 한 열두 시 칠 분 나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원래 제가 잘 안 달리잖아요. 근데 알겠다고 하고 좀 달려가지고 딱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도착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주차해드리고 왔고요. 어, 라페스타 가깝죠? 라페스타 쪽 이동해가지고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라페스타 쪽 걸어가다가 콜 하나 잡았어요. 네, 어디로 가는 콜일까요? 네. 아, 다행히 대기 오래 안 하고 콜 잡아서 다행입니다. 콜 보여드릴게요. 네, 창동, 네, 창동 가는 콜입니다. 아, 사실상 복귀 콜이죠. <laughs> 일단 창동 가서 이어갈게요. 창동 왔습니다. 아, 완전 복귀 콜이죠. <laughs> 아, 저희 집이 이제 여기 방학역이랑 도봉역 사이니까, 아, 근데 지금 버스가, 마을버스는 끊겼을 것 같고, 어, 어디로 갈지. 예. <laughs> 아, 오는 길에 그 손님이 그 좀 소변이 급하시다고 해가지고 거기 양주 톨게이트 그 옆에 이제 졸음쉼터 있어요. 거기 잠깐 들렸다 왔고요. 아, 일로 가서 올라갈지 절로 해서 올라갈지 좀 고민이 되네요. <laughs> 보니까 따릉이 있네요. 따릉이. 예, 따릉이 타고, 어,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따릉이 타러 가고 있고요. 아, 오늘 뭔가 이렇게 대기도 오래 안 하고 이렇게 착착 타가지고 복귀콜까지, 복귀까지 좀 깔끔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좀 이른 시간이긴 한데 지금 이제 한 시 됐으니까, 아, 그래도 좀 깔끔하게 탄 것 같습니다. 나름대로. <laughs> 아, 거기 동탄에서도 그렇고 일산에서도 그렇고, 아, 대기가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다행히, 예, 다행히 좀 금방금방 잡았어요. 예.
그래서 일단 여기서 따릉이 타고 이제 복귀할 건데, 어, 거기 도봉구청 쪽에다가 따릉이 반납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올라갈 건데, 또 가다가 만약에 또 콜 뜨면은 잡으면 되죠. 뭐 단가가 좋거나 아니면 그냥 집 가까운 빈 콜 같은 거 뜨면, 예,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아, 요즘 카카오 레드 찍기 쉽지 않네요. <laughs> 카카오 완전 위주로 타야지 찍을 것 같은데 뭐 푸단도 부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하루에 백 점, 어, 쌓을까 말까 좀 그러다 보니까 지금 레드 찍은 지가 또 몇 주가 됐네요. <laughs> 자, 레드 찍으려면은 이제 카카오 위주로, 어, 뭐 딴 거 괜찮은 거 떠도 그냥 카카오 것만 위주로 좀 잡고, 네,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여기서 일단 따릉이 타고 좀 더 올라갈게요. 아, 이제 잘못 걸어왔네요. 예. <laughs> 영상 찍으면서 걸어다 보니까 이쪽 자운고 쪽으로 걸어갔어야 되는데 여기 일 호선 이쪽, 예. <laughs> 북한산 아이파크 쪽으로 걸어왔어요. <laughs> 아, 아, 이러면 그냥 큰 길 나가서 버스 타도 됩니다. 예, 왜냐면은 어차피 그 도봉구청 쪽에다가 따릉이 반납하고도 저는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, 예, 버스 타고 가도 돼요. 어... 네, 지금 올라가는 버스들은 좀 살아있네요. 복귀하는 차고지 가는 버스들. 아, 지금 제가 여기 위치에 있는 김에 또 간만에 한번 말씀드리자면, 여기가 지금 도봉보건소 북한산 아이파크 버스 정류장이잖아요. 예. 제가 와이프랑 장모님이랑 같이 식당 하는 데가 여기에요, 여기. 예, 여기입니다, 여기. 지금 만경 빌리지 돼 있는데 여기. 예, 여기에요. 여기. <laughs> 도봉보건소 골목으로 좀 들어가면은 이쪽에 있습니다. 지금 뭐 일 인 메뉴가 없다고 의견들이 있으셔가지고 일 인 메뉴도 좀 몇 개 지금 해놨어요. 뭐 삼계탕이나 백반 <laughs> 그리고 뭐 흑염소탕 원래 하고 있었고, 예. 그리고 칼국수, 돈가스 이런 것도 하고 하니까 아예 꼭 식사 안 하시더라도, 예. 어, 저 보고 싶으시면은 <laughs> 혹시나 저 보고 싶으시면 먼저 연락 주시고, 제가 맨날 나가진 않아요 요즘에. 예. 좀 단체 손님 있을 때, 예약 있을 때 좀 나가는 편이다 보니까, 어, 오신다고 하시면 미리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일단 저는 이쪽으로 버스를 좀 타러 가겠습니다. 아, 식당 상호명은 무스골 한방이에요. 무스골 한방. 네, 마감하겠습니다. 아, 지금 그 가인지다 차도 넘어가가지고 버스 타려고 갈라니까 또 꽤 걸어가야 돼가지고 <laughs> 그냥 거기 그 서울 문화고교 쪽까지 걸어 올라와서 거기서 따릉이 타고, 예, 따릉이 타고 올라와서 복귀합니다. 예. 근데 콜이 뭐 안 뜨더라고요. 거기 방학동에서 호원동 가는 콜이 자꾸 빠졌다가 들어왔다가 뭐 한 이만 원에 다시 빠졌다가 만 오천 원부터 다시 시작해가지고 이만 원까지 올라가고 빠졌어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더 업됐으면 잡을까 했는데, 예, 이만 원에 다시 빠져가지고 안 잡았고요. 어, 말고는 만 오천 원짜리 어디 그 쌍문동인가 창동 가는 삥콜 하나 있었는데 그것도 안 잡았습니다. 좀 그래도 뭐 일산이나 일산이나 아니면 뭐 서울 내려가는 삥콜, 예, 단가 가성비 괜찮으면 좀 잡아보려 그랬는데 안 뜨더라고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아, 뭔가 일찍 들어가는 건 좋은데 뭔가 좀 아쉽, 아쉽습니다. <laughs> 더 타고 싶었는데. 예, 오늘 총 네 콜 탔고요. 예, 순이익 십오만 삼천 원 정도 했네요. 그래도 오늘 대기 안 하고 좀 바로바로 콜이 뜨고 그 연계가 돼가지고 좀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복귀 콜도 딱 뜨고 해가지고, 예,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복귀할게요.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지금도 한참 이제 타고 계시는 기사님들 계실 텐데 좋은 콜 잡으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. 저는 여기서 복귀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